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일월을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아멘.
아멘.
자, 오늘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입니다. 아, 오늘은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오시기 전에는 세계는 어, 전 인류는 죄로 인해 죽어갔습니다. 죄 너무 깊은 곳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누구도 살릴 수 없고 살리는 방법도 몰랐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한 방법을 생각했는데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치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베들레헴 말구유로 보내셨어요. 아, 그 아들에게는 하나님을 살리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고 진리, 또 은혜, 영생, 믿음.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누구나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고 생명을 얻었을 때 하늘의 천사들은 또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식 없이는 사십 일밖에 살 수 없고 사십 일은 살 수 있다. 그래서 금식하면 사십 일 한 경우도 있습니다. 물이 없이는, 물이 없이는 팔 일 만에 팔 일밖에 살 수 없고 공기 없이는 사 분밖에 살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희망이 없이는 단 일 초도 살 수 없다. 살아있다면, 살아있다면 누구에게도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희망이 없다면 모두 다 죽어 있습니다. 아, 파핀이라는 시인이 있는데 이 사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간이 살기 위해서 필요한 건 세 가지인데 먹을 것과 건강과 희망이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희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대림절에 희망을 가지고 다시 어, 일어서고 힘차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는 우리의 희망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희망은 누구에게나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분은 할아버지예요. 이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희망이 필요한데 이 사람은 희망이 없었다는 것. 두 가지 이유를 들 수가 있는데, 하나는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외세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주전 팔 세기부터 아수리아, 아수리아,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그리스 그러다가 주전 육십삼 년부터는 로마의 지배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남의 지배를 받았지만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수천 년 동안에 걸쳐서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군사 통치와 폭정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헤로, 헤롯왕은 툭하면 대형 토목공사를 일으켜서 백성들을 강제, 강제 노역으로 동원합니다. 그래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님 시대 백성들의 상황이었습니다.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또 시므온에게 하나 아, 희망이 없었던 것은 뭐냐? 우리가 꼭 집어서 얘기한다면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이십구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절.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예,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가슴에 안은 시므온은 이래 내가 메시아를 가슴에 안았으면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시므온이 나이가 많다는 뜻입니다. 시므온의, 시므온의 나이가 얼마나 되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팔십이 훨씬 넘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가면서 어떤 생각이 여러분 드십니까? 나이 먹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나이를 먹다 보면 힘이 없고 사는 재미가 없어요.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물으면 건강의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말고 중요한 것이 더 하나 거기에 있습니다. 밀려난다는 느낌, 밀려난다. 딱히 누가 밀어낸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밀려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은퇴 후에 더욱 심하는데 어떤 일을 하다가 일을 그만두면 정말 내가 세상에서 버림받고 따돌림 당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헨리 나우엔이란 사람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합니다. 분리와 고독과 자아상실. 어, 분리는 멀리 떨어져 나간 것입니다. 그동안은 사람들과 함께 살았고 때로 그 중심에서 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먹으면 서서히 밀려나서 그 중심에서 멀어집니다. 또 두 번째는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고독해져요. 일이 없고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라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가를 생각나게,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는 것. 나는 과연 쓸모있는 존재인가? 나는 정말 끝났는가? 그래서 자신의 존재 가치와 자존감에 대한 확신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생긴 것이 자아 상실감입니다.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요. 미래에 대한 자신이 없어지면 과거에 대한 집착이 점점 강해집니다. 그러면 과거에 집착할수록 죄책감, 불안, 절망, 우울감은 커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있죠. 내가 옛날에 말이야 교회 다닐 때 얼마나 열심히 했는 줄 알아? 그런 말 이제 하지 마세요. 옛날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내가 어떻게 잘하고 있는가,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안 하고 있다면 나 좀 일 좀 맡겨달라고 해요. 내가 찬양대도 하고 싶고 내가 교사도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다고. 좀 이런 당당함이 있어야 돼요.
어, 어떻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잠도 못 자게 되고 그래서 건강이 나빠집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히브리어에는 늙었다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늙었다는 말. 늙었다는 말로 쓰는 히브리어 자케는 어떤 뜻이냐면 익었다, 성숙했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관이 나이를, 어, 나이를 젊으나 늙으나로 보는데 성경만은 익었냐 덜 익었냐는 이렇게 본다는 것이 중요해요. 성경적 개념으로 젊은 것은 좋은 것이 아니라 아직 미성숙한 것, 덜 익은 것이라는 것. 늙은 것은 어, 낡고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성숙하고 익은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다. 자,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예, 왜 어른들에게 물어야 됩니까? 어, 그래야지 어른들은 깊은 그 저기가 있어요. 옛날에 그 얘가 이게 맞을지 모르지만 어느 깊은 산, 산골 마을에 어, 노, 노인을 잡아먹는 나쁜 풍습이 있었다. 옛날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나이 지긋한 노인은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고 마음의 마을의 전통도 사라졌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온 마을, 온 주민이 한데 모일 커다란 집을 짓는데 막상 통나무는 베고 건축을 시작하려 하는데 나무의 위아래를 분간할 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나무를 잘못 세우면 집이 무너져 큰 사고가 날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이가 마을 사람들에게 다시는 노인을 잡아먹지 않겠다고, 않겠노라고 맹세하면 자기가 해답을 찾아보겠다고 했습니다. 다들 오케이, 그렇게 하라고 약속했습니다. 이 예, 젊은이는 어, 숨겨두었던 할아버지 한 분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노인이 사람들에게 나무 위아래를 정확히 알려주었고 집은 안전하게 잘 지어졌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이 이것입니다. 방금 읽었던 삼십이 장 칠 절에 어른들에게 물어봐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이가 먹어간다고 탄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다고 믿으라는 거예요. 나이를 늙어, 나이를 먹어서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 더 온전해지고 지혜로워지고 성숙한 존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다른 사람을 떠나서 저 같은 경우를 봐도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미래, 지금 조금, 조금 육십이 넘다 보니까 조금 뭔가 이렇게 좀 눈이 조금 떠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쩔지 모르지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때 정말 어리석게 살았다. 얼마나 멍청하고 미련하게 살았는가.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먹는다는 건 나쁜 것이 아니고 어, 더 연륜이 커지고 하나님을 더 닮아간다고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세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은 어, 모든 좋은 것은 오랜 시간이 빚은 노력의 결과예요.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는 무려 팔십 번이나 다시 썼다고 합니다. 한 번에 나온 것이 아니에요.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도 십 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괴테의 파우스트도 스물세 살 때부터 쓰기 시작해서 팔십이 세까지 무려 육십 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명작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아십니까? 아브라함 아들을 얻기 위해서 이십오 년을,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오랜 기다림을 통해 익었고 성숙해졌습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엔이 나이에 대해서 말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바퀴가 불, 굴러가는 것과 같다. 좋은 데서 넓은 데로 가고 어두운 데서 더 밝은 데로 가고 악한 데서 강한 데로 가며 받은, 받는 데서 주는 데로 간다. 따라서 나이 드는 것을 감추거나 부정할 필요가 없다. 나이가 드는 것은 이를 악물고 감수해야 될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는 성숙한 가정으로 기뻐하며 두, 두 팔 벌려 맞이할 기회다. 여러분 어르신들 어, 나이 많다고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나는 하나님을 더 닮아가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시므온을 보면 나이가 팔십이 넘었지만 성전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와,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희망 때문이에요. 나이가 어릴 때는 자기만 생각합니다. 나이가 젊으면 세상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많아지면 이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나이가 많아지니까 여러분 어때요? 나라를 걱정할 때가 되었어요. 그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이 나라 인족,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믿음의 역사가 회복되길 원하는 늘 기도할 때마다 우리 이런 기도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날도 시므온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이십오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일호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 여러분, 기도는 희망이고 희망은 기다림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기 때문에 희망이 있고 희망이 있기 때문에 기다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희망이 무엇이고 우리의 희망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희망이라는 거예요. 이 시므온이 어디에서 희망을 발견했는가 아주 중요한데 이십육 절하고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시므온의 이름의 뜻은 듣다, 순종하다, 이해하다는 뜻입니다. 시므온은 나라의 상황도 안 좋고 나, 자기가 나이도 많았지만 희망을 하나님에게서 발견하려고 그날도 성전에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여러분 희망은 남편입니까? 아내입니까? 자녀입니까? 아니에요. 우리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되라는 거예요. 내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먼저 갈 수도 있고 아내가 먼저 갈 수 있고 자녀가 혹시 먼저 갈 수가 있지만 거기에 희망을 걸게 되면 우리는 너무너무 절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할 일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지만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예, 시몬이, 시몬이 들었던 것은 성령의 지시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사백, 어, 오시기 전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아무 선지자도 없었습니다. 사백 년 전에 말라기 선지자가 의의 태양이 오실 것이다. 그가 오시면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서 외양간의 소처럼 뛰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언제 오시는지 어디로 오시는지 아무도 몰랐어요. 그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방식은 성령의 지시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란 말이 오늘 말씀에 두 번 나오는데 이십육 절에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는, 아, 죽지 아니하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이십칠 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올라가며 들어가며 그랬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시몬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보리라는 감동을 받았으나 누가 예수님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결례 받으려고 하루에도 수많은 아이들이 부모님 품에 안겨서 성전에 오르락 내립니다. 이때 예수님 알아보게 한 분이 있는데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성령의 지시를 받았고 이십칠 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나이 많은 게 그 이후에 안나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그랬어요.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고 누가복음 이 장 삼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길이 없었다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성령의 감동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수님을 알아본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예수님을 깨닫게 하는 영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방식이 세 가지인데 구약시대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 구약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어, 선지자는 대신 말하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모세, 다윗, 엘리야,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학개, 말라기가 그런 사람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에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그럼 어떻게 말씀하시는데요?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물론 말씀도 있지만 성령을 통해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말씀하는 것. 성령을 통해 감동하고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하고 성령을 통해 계시하고 성령을 통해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성령은 다른 분이 아니고 예수님을 계시하는 영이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아멘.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분이라는 성령님은, 예수님은 주님이다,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상관없는 성령은 성경이 말하는 성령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희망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시간 희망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희망을 어, 내가 지난번까지는 내가 이런 희망이 있었는데 다 잊어먹었어. 이렇게 하지 말고 그 희망을 끄집어내라는 거예요. 나는 아직도 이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우리의 희망인가? 우리, 자, 이십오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일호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예, 위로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의 희망인 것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가장 짧은 구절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인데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랬어요. 우리말로는 세 마디만 그가 우셨다는 거예요. 성경이 한 단어로 유일한 어, 귀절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귀절이 얼마나 큰 감동을 주는지 모릅니다. 지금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예수님이 나사로를 사랑했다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 사랑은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 나사로 앞에 예수님 보이신 모습은 긴 말이 아닙니다. 긴 설교 아니에요. 왜 부활을 믿지 않고 울고 있느냐? 책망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울었다는 거예요. 같이 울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슬프게 우셨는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은 삼십삼 절 한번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 여기서 비통히 여겼다는 말은 헬라어로 엠브리마스타이입니다. 이 말의 본래 뜻은 말이 콧구멍을, 콧김을 내품다는 것입니다. 말이 콧구멍을, 콧김을 내품을 때는 온몸을 크게 움직인다고 합니다. 이 말이 사람이 울 때 그냥 우는 것이 아니라 슬픔에 못 이겨서 온몸을 쥐어짜듯이 탄식하는 소리로 우는 것을 말한다. 우는 시늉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오한 들린 사람처럼 온몸을 떨면서 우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몸이 떨릴 정도로 깊은 슬픔에 잠겨 우셨다 그랬어요. 예수님 하나님이시 하나님이 정하신 창조의 질서에 따라 나사로의 죽음은 막지 않으면서 그의 죽음은 슬퍼하셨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위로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질병과 죽음 후에는 우리와 똑같이 사셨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울고 삽니다. 예수님도 우셨어요. 우리는 매일, 매일 슬픈 일을 당하고 어, 살아갑니다. 예수님도 슬퍼하셨습니다. 우리는 저주, 어, 자, 우리는 자주 오해와 핍박과 상처를 안고 살아. 별것도 아닌 말 한 말 툭 던졌는데 그게 거의 상처가 되어서, 아, 그렇지. 저 사람 왜 나를 보면 저렇게 맨날 미워할까? 별것도 아닌 가지고 그 사람 아무 생각도 없이 하는 말인데 이렇게 혼자 고통받을 때가 있어요. 예수님도 오해받았고 예수님도 어, 박해를 받았고 예수님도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자다. 믿습니까? 예수님 우리 위로자. 그 다음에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 예수님 우리 희망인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자, 이십구 절에 삼십이 절을 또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예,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인 이유는 그가 우리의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방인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고 이스라엘은 압니다. 그들, 이들에게서 구원은, 구원은 조금 달라. 이방인에게 구원은 빛을 비추는 것. 영적으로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래서 흑암에서 건져내야 됩니다. 골로새서 십삼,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내서 건져내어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옮기셨다고 했어요. 건져내는 게 구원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어, 나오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됩니다. 골로새서의 표현에 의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충만이에요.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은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랬어요. 일 차 구원은 어둠에서 빠져나오는 것이고 이 차 구원은 예수님의 빛으로 충만하게 하는 것. 이 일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믿습니까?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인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자, 삼십사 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흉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예, 좀 어려운 말씀인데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에게나 거부하는 자에게 모두 표준이 돼. 모든 인생의 표준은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돼. 돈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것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표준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살고 걱정, 어, 거절하는 것도 어, 다 죽고 예수님의 판단과 운명의, 예수님의 판단과 운명이 기준이 된다는 것. 왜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인가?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 마치 배를 타고 바다를 어, 향해하는, 항해하는 뱃사람, 뱃사람들과 같은데, 뱃사람들이 배를 탈 때 항상 바라보는 것인데 나침, 나침반이라고 그러죠. 나침반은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 침이 좌우로 움직이다가 결국 북쪽을 향해 멈춥니다. 뱃사람들이, 뱃사람들은 이 나침, 나, 나침반을 목숨과 같이 여깁니다. 그러나 심하게 폭풍이 쳐서 나침반이 필요가 없게 될 때가 있어요. 그때 바라는 것이 바로 북극성이에요. 별을 바라보는데 북극성을 바라본대요. 북극성은 언제나 북쪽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배가 어디에 있든지 북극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 성경은 예수님을 샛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새벽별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자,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 예수님이 북극성이라는 거예요. 바다를 향해 할 때 다른 배를 바라보아서는 안 돼요. 움직이는 배를 바라보면 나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움직이지 않는 별을 봐야 나, 나도 움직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의 표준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게 말이 돼요. 내가 어쩌고 저쩌고 다 내려놓고 예수가 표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요즘 동성애가 엄청 어, 뜨거운 어, 이슈죠. 어떻게 볼 것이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성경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녀 교육, 인간교육, 새로운 설교와 개인 갈등을 푸는 법, 장래와 비전, 이 모든 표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동성애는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가 흥함과 비방의 표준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바라볼 때 유일한 기준입니다. 어, 미국의 셸던이라는 사람이 쓴 예수님이랑 어떻게 어, 했겠는가라는 책인데, 이 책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모든 근거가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취직시험을 앞두고 피곤해 지친 사람이 있으면 너무 피곤하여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할 것인가? 포기하면 안 되죠. 대학을 졸업하고 간신히 회사에 취직했는데 까다로운 상관을 만나 사사건건 걸고 넘어집니다. 안, 안 믿는 사람 거기에 절망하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아, 뜻이 있겠지 이러면서 기도하면서 이겨나간다는 거. 믿습니까? 예수님이랑 어떻게 하는가? 어느 날 가정의 사소한 일로 아내와 다투었습니다. 남편이. 그리고 화가 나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는 나 집에 안 돌아올 거야 큰 소리 치며 나갔어요. 근데 막상 집을 나갔는데 갈 데가 없어요. 그죠? 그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겠는가? 다시 돌아오면 되죠. 그죠? 다시 돌아오면, 여보 나왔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돌아오면 돼요. 자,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음. 네, 이때 시므온 심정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평생에 결친 소원이 이루어졌습니까? 얼마나 행복했느냐. 여러분도 예수님 가슴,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그분과 함께 사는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희망을 안고 미래로 가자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어, 어, 질문하고 싶습니다. 그 시므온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가슴에 받아 안았다고 해서 나라가 금방 로마로부터 해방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가 갑자기 젊어졌을 리도 없어요. 그러나 딱 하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예수님을 안고 미래로 갔습니다. 어떻게, 어떻습니까? 어, 두 주 지나면 새해입니다. 여러분, 새해 여러분의 미래는 밝고 투명합니까? 여러분의 미래는 성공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는 불확실하고 불안한 거예요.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으니까 불안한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희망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희망이다. 이렇게 하면서 희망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현실은 어렵, 어렵지만 아기 예수님의 환한 미소가 내 가슴에 있다면 미래는 전혀, 전혀 염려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연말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이 대림절에 예수님을 안고 미래로 나가게 하옵소서. 주여, 이 절망의 세상에 희망이신 예수님과 함께 미래를 향해 가게 하옵소서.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그거 낙심하지 말고 바라보지 말고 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을 갖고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나갈 때 이천이십육 년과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희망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어, 희망이 없는 인간이 있을 뿐입니다. 지옥은 뜨거운 불이 타는 것이 아니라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최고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슴에 품으면 미래가 겁나지 않아요.
그런 위로자요 구원자고 우리의 삶의 표준입니다. 우리의 삶의 표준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십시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 미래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기 예수님과 함께 희망을 갖고 힘차게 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어, 같이 어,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나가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힘이고 미래입니다. 세상 환경 여건을 미래에 어떻게 이걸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이 힘이고 답이고 능력입니다. 이 미래 희망을 예수 그리스도로 어, 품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시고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우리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도를 아버지 힘차게 아버지 저희가 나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도 아버지 저희들이 힘들고 아버지 어려움이 있었다면 아버지 거기에 절망할 것이 아니라 다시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저희를 축복합니다. 큰 영광 받아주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은혜가 오늘도 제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희망이고 예수가 답이고 예수가 능력이라는 것을 오늘도 저희 가슴에 품습니다. 아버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올 수는 있고 있을 수는 있지만 아버지 아무래도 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나 거기 문제 앞에 우리는 거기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전진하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환경 여건 앞에 절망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저희를 축복합니다. 큰 영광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